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네, 안녕하세요. 황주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유난히 더 들떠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즐거운 자리에 왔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에는 옆집에 누가 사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좀 삭막하지 않은가 싶은데 오늘은 이곳에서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즐거운 축제를 열고 있다고 합니다. 먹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까지 가득한 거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 바로 따순마을 양산동인데요. 오늘 양산동 주민들이 함께하는 즐거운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간다.
양산동에 한바탕 큰 잔치가 열렸습니다. 양산동 주민들은 물론이고 이웃마을 주민들까지 모두 다 호수공원으로 모인 것 같은데요.
가을이야, 가을.
오늘 과연 어떤 잔치가 있길래 이렇게 북적북적한 걸까요?
자, 다음은 우리 하늘동아 친구들이죠.
잔칫날에는 우리 아이들의 재롱잔치 빼놓을 수가 없겠죠? 대한민국! 와, 아이들의 신나는 응원 율동 역시나 인기 최고입니다. 태권도 학원에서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은 우리 친구들은 꽤나 근사한 무대를 선보이려나 봅니다. 무대 오르기 전에 연습도 해보고요. 이 친구들 실수 없이 잘할 수 있겠죠? 어른들은 오랜만에 재롱잔치에 박수치느라 바쁩니다. 양산동의 꼬마 무도인들은 다 모인 것 같네요.
자, 잘한다. 야, 죽었다 살았어?
네, 제가 이 축제 현장에 딱 들어와 보니까 위원장님 느낀 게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laughs> 어느 정도 좀 예상하시나요?
우리 동민들이 한 3천여 명 정도 오신 것 같습니다.
동민들만 지금 한 3천여 명 와주신 거고, 아니 근데 이렇게 북적북적 행사가 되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좀 준비를 하신 거예요?
예. 우리 이승자 동장님과 저와 몇 달 전부터 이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 자체에 있는 프로그램과 또 우리 주민들의 멋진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축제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세요.
예.
여기 뭐 어떤 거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오시면?
지금 부스가 한 40여 개 정도 되어 있는데요. 각 자생단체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먹거리, 그 다음에 마당놀이, 그 다음에 볼거리, 먹을거리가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보는 것뿐만이 아니고 먹는 것도 있구나.
예.
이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그렇죠. 예, 많이 드셔보세요.
<laughs> 아, 그렇구나.
맛있을 겁니다.
아니 정말 볼거리도 많지만 정말 사람 구경한다 싶을 정도로 북적북적 정말 성공적으로 개최가 되고 있는데, 그러면 주민분들께도 한마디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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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017년 따순마을 양산동 한마음축제에 우리 주민들이 이렇게 성황리에 많이 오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특히 우리 동네가 열정적으로 소통과 배려를 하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다 보면 정말 마음이 따스워지는 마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예. 그래요.
양산동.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제가 이 신명나는 축제 현장에 들어와 있는데 또 한 분 모셔보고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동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 큰 축제 정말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이 축제 어떻게 좀 준비를 하셨는지가 궁금해요.
네, 이 축제는 저희 주민들의 2013년도에 저희 분동된 이래 한 번도 이런 축제가 없었습니다. 동민 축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약 5개월 전부터 축제 추진위원회 3계단, 기획단, 또 실무단, 고문단 그렇게 3계단이 해가지고 여태까지 이 프로그램 또 어떤 기획 준비를 전 과정에서 주민들한테 투명하니 보이고 또 공개해가지고 모집도 해서 이렇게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시민과 함께하는 어떤 참여 구성단이 좀 마련이 됐던 것 같은데, 그러면 오늘 좀 부스도 많고 행사가 많잖아요.
네네.
이 중에서 뭐 하나 딱 특별한 프로그램 꼽아주신다면?
네. 네, 프로그램은 많습니다만은 오늘 특히 작년에 의해서 저희들 다문화 가족 초청이 있습니다. 13년 전에 시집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살고 있는 베트남 친구인데, 그분이 부모님을 초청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인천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마 5시쯤 도착하지 않을까. 그때 아마 극적으로 우리 가족들이 상봉을 하지 않을까. 부모님하고 상봉을 할 때 좀 의미 있을 것 같고.
참 감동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모셔오기까지도 정말 쉽지가 않았을 텐데 정말 노력을 많이 <laughs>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를 드리면서 그러면 오늘 이제 이 시민분들이 어떤 걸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 하나 있을까요?
예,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 주민들이 앞으로 우리 지역 발전, 우리 양산동에 꼭 살고 싶은 곳, 또 머물고 싶은 곳, 그 마을을 만들면서 앞으로 발전과 또 우리 주민들이 소통하면서 화합할 수 있는 우리 양산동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요거 행사 끝나면 제가 양산동에 살고 싶어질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남자 5명, 여자 10명.
주민 화합에 줄다리기만 한 것도 없죠?
남자 5명, 여자 10명이 그래서 12시 50분에는 에스포라.
우리 아파트 파이팅!
자체 잠깐만요.
으쌰, 으쌰! 젖 먹던 힘까지 내봅니다. 그런데 의외로 승부가 빨리 나는데요. 역시 어머님들 파워가 대단합니다. 두 번째 경기가 열리는데요. 이번 경기는 너무 허무하게 끝났나요? 줄다리기 승리의 기쁨은 역시 춤이 최고입니다.
자, 15명 선물 드리겠습니다. 자, 스톱! 자, 스톱, 스톱, 스톱!
아, 내가 너무 안 웃어.
정말 오랜만에 보시죠? 박 터트리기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운동회 때 보고 처음인데요. 청팀과 홍팀, 과연 누가 먼저 터뜨릴까요? 드디어 홍팀의 박이 터집니다.
박이 터졌습니다.
행운의 글과 함께 선물도 가득하네요.
나는 선물 하나도 못 주었다. 자, 지금도 오자미 한 사람 앞에 10개씩 모아서 앞으로.
한바탕 열심히 뛰었으니까 또 맛있게 먹어야겠죠? 점심 식사가 한창인데요. 오늘 점심은 모두가 무료라고 합니다. 잔칫날답게 푸짐하고 넉넉하게 온 동네 주민들이 다 드시도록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 현장에서 회장님 뵙기가 너무 힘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잡았습니다, 제가. <laughs>
저 지금 무지 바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회장님, 이거를 적십자회에서 이제 봉사를 좀 하고 계시잖아요.
네,
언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저희가 1월에 창간됐거든요. 적십자가요. 양산동에서 이렇게 동사무소에서 주관을 해서 양산동 적십자를 창간을 해갖고 1월부터 저희 회원들 40명을 모집하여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도 정말 막 구슬땀 흘리면서 <laughs>
예, 예. 저희 회원들이 너무너무 열성적으로 잘해주셔서 제가 너무 흐뭇합니다. 모든 일에 열성적으로 해주는 우리 회원들이 있어서 자, 이 하는 일은 그렇죠.
힘을 얻으시고. 아, 역시나. 근데
이렇게 무료 봉사 2,000명은 아마 시에서도 힘든 일일 거예요. 아마 해보신 분들만 할 수 있는 일인데 제가 무작정 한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저 너무너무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보람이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아, 잘 먹었다.
그러니까요.
아, 줄 서야 돼요. 어디서 먹으면 돼요? 할 때면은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봉사 요원들이 지금 안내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부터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막 음식도 받으시고 또 무료로 이렇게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거 예, 예. 떡이며 과일이며 모든 걸 저희가 무료로 배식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많은 인원한테 좀
예, 우리 그 양산 도민들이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후원품도 주시고 해서 저희가 그거를 가지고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웃들의 나눔과 사랑이 이렇게 큰 잔치를 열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협의회장 맡고 계시다고 해서 어디 협의회?
예, 예. 우리 양산동 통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아니 이렇게 막 다 뭉치셔가지고 준비를 또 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기 있는 메뉴 막 다 찾아 드시고 <laughs> 볼거리도 많았는데 원래는 협의회에서 어떤 활동들을 좀 하시나요?
우리가 어디까지나 이제 주민봉사 동사무소의 행정 업무 이완책으로 하는 봉사단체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동장님을 비롯한 자치위원장님 이하 여러 임직원들이 우리 따뜻한 양산 마을을 적극 홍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잔치인데 아마 대성공적으로 한 것 같습니다. 날씨가 한몫 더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 선선한 가을 날씨에 맞게 옷도 딱 이렇게 예쁘게 입으시고 <laughs> 해주셔서 너무 맛있는 거 잘 먹고 저도 먹고 잘 즐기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양산동 통장협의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양산동 호수공원의 가을이 한창인데요. 호수 주변으로 40여 개가 넘는 부스가 가득합니다. 양산동의 각 자치단체들이 부스를 마련해 축제 한마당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볼거리와 먹거리가 가득한 축제, 저도 천천히 구경했는데요. 그중에 눈길을 끌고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 다문화 체험 부스였는데요. 아시아 각국의 의상을 입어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짠! 저희가 다 변신을 했습니다. 와, 진짜 애기는 너무 예쁜데 여기가 다문화 의상 체험하는 곳이거든요. 아니, 어때요? 기분 좋아요? <laughs> 아니, 어머님 어떻게 애기랑 이렇게 오게 되셨어요?
아, 일단은 아이가 미술대회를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우연히 일단 가까운 데서 이렇게 미술대회를 한다 그러니까 참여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또 다른 체험이라든가 이런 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어머님은 또 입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애기는 꺄 막 이랬는데.
아, 좀 더 날씬했으면 맵시가 더 났을 텐데. <laughs>
그러니까 저도 모자가 조금 더 작은 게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이러면서 어쨌든 좀 다문화 이런 것도 좀 생소할 수 있거든요.
예. 아, 근데 일단은 오는 과정에서 그 책자를 받았어요. 그래서 좀 더 그런 걸 보면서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축제 현장에는 다양한 전시들도 이뤄지고 있었는데요. 신나는 현장이 있다면 한켠에는 이렇게 조용하게 돌아볼 수 있는 전시까지 준비돼 있었습니다.
와, 막 구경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요, 양산동 새마을협의회라고 해서 찾아와 왔는데 인기가 정말 많은 게 어린이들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막 칼도 있고 완구류도 있습니다. 아, 여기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저 완구류 애들이 좋아하는 어떤 제품들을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오늘 하루?
예.
<laughs>
지금 아침부터 하고 있는데 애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워낙 좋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뭐 로보트에 풍선에 막 이런 거 굉장히 많은데 새마을협의회 원래는 어떤 활동들 좀 하시나요?
그 양산 동사무소의 자생단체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동해의 어떤 새마을 협의체로서 봉사활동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그러면 지금 여기 다 계신 거죠?
예.
그럼 저희가 들어가서 한번 화이팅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저 인기가 많아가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이실까요? 다 같이요. <laughs>
오늘 양산동 축제입니다. 양산동 도민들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마을협의회 화이팅!
발란한 가족의 가을 소풍이 된 따순마을 양산동의 한마음 축제. 주민들이 함께하는 정말 제대로 된 축제입니다.
너무 바쁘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지금 어떤 음식 팔고 계신 거세요?
아, 베트남 파리게트라고.
베트남 바게트.
네.
아, 이 안에 어떤 어떤 거 들어가요?
햄이랑 무채랑 돼지고기.
그런 것들, 재료들이.
예, 네.
아니, 근데 너무 맛있게 생기고 진짜 한 입 먹어보고 싶은 정도로 <laughs> 맛있게 생겼는데 이 베트남 바게트 이름은 어떤 거예요, 선생님?
반미라고 해요.
마인미라고. 아, 지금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소스는 어떤 소스예요?
네, 간장 좀 비싼 거 있고 젤리 소스도 있어요.
베트남 전통 소스인 것 같다는 느낌이 전통 소스인가요?
네.
아니, 오늘 인기가 좀 많았어요. 어때요?
원래 우리나라에 아침에 이거 먹고 하거든요.
아, 베트남에서 여기서도 좀 많이 드셨어요, 다른 분들이?
네. 네.
<laughs> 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인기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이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네.
아이들은 주먹밥을 직접 만들면서 축제를 즐겨보는데요. 이렇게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부스는 물론 볼거리도 가득했습니다.
5분 전, 행사 시작 5분 전.
먹고 즐기면서 하루 해가 훌쩍 저물어가는데요. 본 행사에 앞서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입니다.
축사, 시상식, 다문화 가정, 가족 상봉 및 공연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저희가 그 상봉하는 가족분들이 계시다고 했는데 지금 무대에 올라가기 바로 직전입니다. 어떤 심정이실지 궁금해서 좀 모셔봤거든요.
행사에 앞서 우리 북구는 이웃 간의 소통과 건강이
일단 어느 정도 기간에 만나시는 거세요?
네, 오늘의 시간에 엄마 아빠는 만났었는데 너무 마음을 떨어서니까 좀 기다리라고 했어.
넘치는 공동체 만들어가기 위해 마음을 여는 밝은 인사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앞뒤 옆자리에 계신 분들과
몇 년 정도 떨어져 계셨어요?
한 5년 맞아.
반가운 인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년 만에 지금 보시는 거세요?
제가 선창을 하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저는 이 마음이 어떤 건지 잘 이렇게 가늠까지는 안 되는데 심정이 조금 어떠신지.
준비되셨습니까?
아, 막 이제 보고 싶고 시간이 좀 <laughs> 와 고생을 많이 해서 지금 좀 빨리 만나서 집에 모시고 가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건강하세요. 아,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눈인사 국민 의리가 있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예빈 여러분께서는
따순마을 양산동 한마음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2017 따순마을 양산동 한마음 축제를 개최하게 됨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난 수개월 동안 축제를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Khi tôi gặp với con gái tôi rất là vui và rất hạnh phúc như vậy là với con gái tôi, và cũng cảm ơn các chương trình đã cho tôi những cái <clears throat> ký ức này. Tôi luôn luôn như vậy là cảm ơn đoàn. Cuối cùng xin cảm ơn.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 마을 축제를 즐기고 또 준비한 이웃들에게 감사의 상도 전합니다.
김신동상 양산동 축제 추진위원회 위원장 김원철. 시상금은 50만 원입니다. 대주 2차 표현입니다. 다문화 가족 고향 보내기 사업을 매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향수의 외로움을 달래야만 했던 다문화 여성에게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덩티흥 가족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하고 불러볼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드디어 그리운 부모님을 만납니다. 멀리 베트남에서 찾아온 선물 같은 부모님들.
예, 베트남에서 이동 시간만 5시간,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서 또 5시간, 광주로 오는 시간 4시간, 먼 길을 함께 하셨습니다.
5년 만에 가족 상봉이 이뤄집니다.
여러분 덩티흥 가족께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각국의 며느리들로 구성된 소리모아 합창단이 베트남 부모님께 꽃을 전해드립니다. 모두가 내 딸, 그리고 내 부모님인 것만 같습니다.
장미꽃이 없어도 온몸에 꽃이 나 온몸을 알아주네. 여러분도 고향에 두고 온 부모님 생각나시죠? 다문화 가족 친정부모 한국 초청사업 증서. 여러분 큰 격려의 박수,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촬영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대기실을 막 훔쳐봤는데 너무 예쁘신 분이 계셔서 <laughs> 눈길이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누구신지 딱 알아봤어요.
예, 그래요.
노래자랑 나가시는 분이시죠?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예쁜 옷을 어디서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아, 제가 광주 요양병원에 많이 노래를 하고 다니거든요.
네.
봉사로. 예.
직업은 아니시고 노래를 이렇게 계속 부르시는 분이세요?
직업 아니고 그냥 봉사로. 예, 예.
어머머.
일주일에 한 2번씩, 3번씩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술단이 있어요. 세 개가. 국제예술단, 한마음예술단, 청춘예술단.
그 예술단에서 이제 같이 다니시고 <gasps> 너무 좋은 일까지 또 하고 계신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아리따운 옷을 입으시고.
세 군데. 예, 아, 같이.
<laughs> 오늘은 어떤 곡 마지막으로? 곡명.
응?
부르시는 곡명.
정말 좋았네.
오늘 이거 상 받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은데, 그렇죠? 제목처럼. 오늘 그러면 1등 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니, 참가 번호가 몇 번이세요?
첫 번째요, 첫 번째.
1번이세요? <gasps> 이게 되게 담담하시네요. 떨리시진 않은가 봐요.
아, <laughs> 예, 떨리는 건 없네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오늘 어떤 노래 좀 부르시는지.
아, 오늘 그 진성님의 보릿고개 준비했습니다.
이거 유명한 노래잖아요. 같이 불러봐요. 하나, 둘, 셋, 넷.
<laughs>
<laughs> 둘, 둘, 셋, 넷.
아유, 이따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한참이나 뜸을 들였던 1번 참가자, 보릿고개 부르는 실력 좀 들어볼까요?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보내지 않으리. 사랑 때문에 괴로웠던 지난 추억을 굴러 굴러라 굴러라 바위돌.
네, 양산동 주민들이 이렇게 한 마음으로 준비한 축제 현장 둘러봤는데요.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역시 혼자보다는 함께가 더 소중하고 중요하지 않은가 싶은데 이렇게 따뜻한 정이 느껴지는 양산동, 앞으로도 이 좋은 분위기 쭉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 이웃들의 사는 모습 전해드리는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는 다음 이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우리가 간다.